자, 이번 시간에는 확률 변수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 확률 변수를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얘는 변수에 확률이 깃들어 있는 거, 얘를 우리가 확률 변수라 그래요. 자, 무슨 말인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동전을 던졌다고 합시다. 자, 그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쌤이 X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앞면이 나온 횟수를 X라고 했으니까 이 X는 앞면이 0번 나올 수도 있고 한 번 나올 수도 있고 이게 두 번 나올 수도 있죠. 그러면 앞면이 0번 나올 확률은 어떻게 될까요? 4분의 1이죠. 모두 뒷면 나오는 거니까 총 4가지 중에서 한 가지밖에 없잖아요.
아, 네.
그리고 앞면이 한 번 나올 그 확률은 전체 4개 중에서 두 가지죠. 앞, 뒤, 뒤, 앞. 그리고 앞면이 두 번 나올 확률은 이렇게 4분의 1이지. 4개 중에서 하나. 그리고 보니까 이 숫자들이 뭘 가지고 있다? 확률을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네.
확률은 기호로 P라고 하니까 이렇게 P라고 적을게요. 따라서 이와 같이 변수가 확률을 가지고 있을 때 이 변수를 우리는 확률 변수라고 이름을 붙이기로 했어요. 자, 그리고 이 확률을 다 더하면 몇 나와요? 이게 1 나오죠.
네.
따라서 이 확률 변수의 특징이 뭐냐면 모든 확률 변수의 그 각각에 대한 확률을 모두 더했을 때 항상 1 나와요. 그리고 지금처럼 확률 변수가 띄엄띄엄 있잖아요. 원래는 0과 1 사이에, 1과 2 사이에 수많은 숫자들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0, 1, 2 띄엄띄엄 있죠. 이러한 확률 변수를 우리는 이산 확률 변수라고 이름을 붙여요. 그리고 지금처럼 표로 작성한 거를 우리는 확률 분포표라 그래. 자, 그리고 이 이산 확률 변수랑 이 확률과의 관계 함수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확률 질량함수라고 하기로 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럼 얘는 확률 변수가 0일 때의 확률을 물어본 거야. 그럼 몇이죠? 4분의 1. 만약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 얘는 확률 변수가 1일 때의 확률을 물어본 거니까 4분의 2.
자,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 또 4분의 1 이렇게 답할 수 있어야 돼. 뭐 이렇게 하나씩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 x가 1 이상 2 이하일 확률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럼 얘는 확률 변수가 1 이상 2 이하는 이렇게 두 개밖에 없죠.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하시면 돼. 따라서 이게 4분의 3. 따라서 우리 이 단원에서 우리는 이산 확률 변수가 무엇인지 배웠고, 그 다음 확률 분포표가 무엇인지 배웠고, 그 다음 확률 질량 함수가 무엇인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배웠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1번 봅시다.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지금처럼 나와 있대요. 자, 그때 상수 k의 값을 물어봤는데 여기에서 확률 질량 함수라고 나와 있다는 거는 이 확률 변수가 어떤 확률 변수이다? 이산 확률 변수인 걸 알 수가 있고, 실제로 이 확률 변수가 1부터 5까지 자연수만 가능하죠. 그러니까 띄엄띄엄 있기 때문에 이산 확률 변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을 선생님 한번 표로 그려볼게요. 자, 이 x는 1, 2, 3, 4, 5만 가능하니까 자, 그대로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때의 확률은 x가 1일 때 그 확률은 k분의 1 나오죠.
네.
그래서 얘가 k분의 1이고, x가 2일 때는요, 확률이 k분의 2가 되는 거야. 3일 때는 k분의 3, 4일 때는 k분의 4, 5일 때는 k분의 5 이렇게. 근데 아까 쌤 말했죠? 여기 보이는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을 다 더했을 때 몇 나온다고? 1 나온다고 했지. 그래서 자, 이것들 다 더하게 되면 얘가 1 나와 이렇게. 따라서 k분의 1부터 5까지 더하게 되면은 15가 나오죠.
네.
그래서 k는 몇 나온다? 15가 정답이 돼요.
오.
자, 이제 2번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 표와 같을 때 자, 이 확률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우선 요 a를 구할 수 있어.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자, 얘들을 다 더했을 때 몇 나와야 돼? 1 나와야겠죠. 그래서 자, 얘를 다 더하게 되면 8a가 되는데 얘가 1 나와야 돼.
네.
따라서 요 a는 이게 8분의 1 되는 거고, 요 8분의 1을 다 집어넣어 볼게요. 자, 그러면 8분의 1, 8분의 3, 8분의 3, 8분의 1 이렇게 나오는 거고, 나는 구하고 싶은 게 요 확률이거든요.
네.
자, 얘는 a에다가 8분의 1을 넣으면 px가 4분의 1 이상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자, 확률 변수가 4분의 1 이상인 거 누구죠? 1, 2, 3인 거죠. 따라서 얘는 자, 이 확률을 더해줘야 돼요. 따라서 얘는 1일 확률은 8분의 3이고 2일 때 확률은 8분의 3, 3일 때 확률은 8분의 1이니까 얘들을 다 더하게 되면 정답은 8분의 7 얘가 나와.
네.
물론 이걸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풀 수도 있어요. 아, 얘의 확률은 전체 확률 1에서 뭘 뺀다? 0일 때의 확률을 빼버리면 자동으로 이 세 개의 확률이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아, 얘는 1 빼기 0일 때의 확률이 8분의 1이니까 8분의 7이다. 이렇게 적어도 상관이 없어요.
네.
자, 3번은요. 흰 공 4개랑 검은 공 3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3개의 공을 꺼낼 때 나오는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 하겠대요. 자, 이때 다음 물음에 답하라고 했는데 이 확률 변수 x는 흰 공의 개수라고 했으니까 0개부터 몇 개까지 가능해요? 3개까지 가능하죠. 자, 그러면 내가 흰 공을 0개 뽑을 확률을 한번 구해 볼 건데 전체 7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거니까 일단 분모는 7C3이 되고요. 분자는 흰 공이 0개라고 하는 거는 검은 공만 3개 뽑는 거죠. 그래서 흰 공은 0개를 뽑고 검은 공은 3개를 뽑는다. 이렇게 해서 확률 구할 수 있고, 내가 흰 공을 1개 뽑을 확률은 자, 분모가 7C3이고 분자 4C1 곱하기 3C2가 되겠죠. 흰 공 1개 뽑았으니까 나머지는 검은 공 2개니까요.
네.
자, 그러면 흰 공을 2개 뽑을 확률은 분모가 7C3이고 4C2 곱하기 3C1 얘가 되겠죠. 자, 흰 공을 3개 뽑을 확률은 7C3분의 4C3. 자, 검은 공은 0개를 뽑아야겠지. 따라서 x의 질량함수는 흰 공을 small x개 뽑았다고 했을 때, 자, 분모는 73이고 흰 공을 small x개 뽑은 거니까 총 4개 중에서 이게 x개 뽑은 거고요. 자, x개 뽑았으면 검은 공 몇 개 뽑아야 돼? 3 빼기 x만큼 뽑아줘야겠지.
아, 네.
그래야 두 개를 합해서 3개 나오니까. 자기가 만약에 바로 이렇게 적을 수 없으면 한번 예시를 쭉 들면서 규칙을 찾는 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옆에다가 요 x는 0부터 3까지만 가능하다라고 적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x의 확률 분포를 표와 그래프로 나타내라고 했거든요. 자, 표는 이미 다 구한 거랑 마찬가지야. 자, x가 있는데 0부터 3까지 가능하고, 자, 0일 확률 구해놨지. 자, 이거 구하시면 35분의 1 나오거든요. 자, 그리고 이거 35분의 12가 되고, 자, 얘는 35분의 18 나오고, 자, 얘는 35분의 이렇게 4가 돼요. 따라서 여기가 확률이고 얘들을 그대로 채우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35분의 1, 35분의 12, 35분의 18, 35분의 4. 그리고 다 확률 더하게 되면 나온다? 1 나오겠죠. 얘를 그래프로 나타내는 거는 그냥 나타내시면 됩니다. 이 세로축을 확률이라고 보고요. 가로축을 확률 변수라고 보면 돼. 확률 변수는 0부터 3까지 있으니까, 자, 0일 때 35분의 1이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막대기를 세우면 돼요. 여기 이 부분이 35분의 1. 자, 1일 때는 35분의 12라고 했으니까 막대기 이렇게 세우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35분의 12. 35분의 18은 한 이런 식으로 있겠죠. 35분의 4는 한 이렇게 해가지고 35분의 4. 이렇게 이제 그래프도 완성할 수 있는데, 그래프는 잘 안 나오고 거의 대부분 다 표로 나옵니다. 이산 확률 변수는. 자, 그 다음 흰 공이 2개 이상 나올 확률을 물어봤는데, 그럼 표현을 이렇게 하면 되겠죠. 따라서 얘는 2일 때 확률과 3일 때 확률을 더하면 되는 거라서 이 두 개를 더하면 돼요. 즉 35분의 22가 정답이 돼요. 이렇게.